<clears throat> 짠! 4권. 아, 진짜 이거 원가 양도할게요, 여러분. 사실 분 있으시면 옵챗 주세요. 이거는 제 소장용. 아이, 좋아요. 그다음에 제가 홍보팀을 했는데 다 망했어요. 일단 물수도. 이건 제가 3,500원에 양도해드릴게요. 이거 우리 이타도리. 나나미. 아, 귀여워. 이것도 제가 이거 4,500원에 샀는데 3,500원에 양도해드릴게요. 꼭 연락주세요. 박스는 뒤에 이거 스티커가 붙어있으니까 뒷면을 뜯을게요. 너무 좋아. 아씨, 강아지 짖네. 일단 너무 좋아. 이거 데오워터예요. 5353. 아니, 공식인가요? 어디서 많이 본 것처럼 생겼네. 그 다음에 이렇게 포카들이랑, 아, 잠시만요. 지금 너무 떨리는데. 아, 너무 떨려. 응? 엄마. 냄새 맡아보고 올게요. 아우. 그냥 파스 냄새가 납니다. 그냥 이거는 그냥, 아, 흔들어 쓰는 거구나. 아, 그냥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진짜 파스예요, 파스. 몸 안 좋을 때 뿌려야겠다. 아, 파스. 아, 솔직히 데오워터를 무슨 용도로 쓰는지 몰라가지고 어떤 용도로 쓰는 거였더라요?
이렇게 이거는 반택이 아닌데요. 너무 귀엽죠? 오이카와. 와, 되게 이쁘고 되게 정성스럽게 다 이렇게 일일이 해주셨어요. 일단 다음. 제가 이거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교환을 했어요. 짠, 이쁘죠? 이거랑 주술회전 15권. 어, 뭐야? 헉, 대박. 대박. 저건 있는지 몰랐어요. 너무 좋아. 이거는 따로 안 뜯어볼게요. 제가 이거 43권이 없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이건 있는데 제가 이거를 자를 거예요. 곱창 머리끈이랑 귀여울 것 같아. 헉, 아이고, 귀여워. 이건 목걸이. 강아지 마테. 귀엽다 이거. 그다음에 귀멸의 칼날 떡망우지. 제 지인이 입은 채예요.